자, 뭐 이거는 107. 그죠? 180에서 둘이 빼면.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사인 43도가 있고 뭐 잔뜩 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봐. 사인 107분의 24는 사인 43도 분의 뭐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되냐? C, A 그래야 되냐 이거? 그러면 A 그래야 되겠네. 그러면 사인 107은 180도랑 같은 거잖아요. 저기 180도랑 같다고 뭐? 180 마이너스 73이랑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인 73도가 된다고. 그래서 여기 있잖아. 0.96분의 24는 사인 43도는 여기 0.68분의 여기 A. 어쨌든 이렇게 해서 A가 나온다고. 계산해봐. A는 17이 나온대. <laughs> 그러면 이제 A가 17이야. 여기가 17이야. 그러면 넓이는 뭐 2분의 1, 뭐 이렇게 17, 그 다음에 사인 30도 이렇게 계산하면 되지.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102가 됩니다.